안녕하세요. 현서튜브의 현서예요. 오늘 제가 인형계를 해볼 건데요. 일단 애기 밥을 만들어 만들어 볼게요. 일단은 제가 소개 미리 만들었던 게 있는데 소개를 해드릴게요. 이거는 밥, 이건 국, 이거는 반찬, 이거는 젤리예요. 여기에다가 또 뭘 넣을 건데요. 음, 뭘 좀 해줄까요? 잘 모르겠고요. 음, 제가 또 보석이 많긴 많은데 지금 다 어디로 갔는지 몰라가지고요. 뭘 넣을지 모르겠어요. 아, 크립 같은 걸 넣을까요? 힘들어. 아, 와가지고. 아니, 저는 돼요. 이거 핀이랑 다 어디다 두지? 또 통 없나? 미니통? 안 쓰는 통이라고는 이런 데에 놔야겠다. 여기. 여기, 여기 뒤에는 저희 가족들, 가족들 이름 있어요. 여기 제 이름은요. 네, 첫 번째, 이건 제 동생, 이거 할아버지, 이거 할머니, 이거 아빠, 이거 삼촌, 엄마. 나 핀이랑 그런 것들을 넣어볼게요. 장난감 같은 거? 그런 거를 여기다 넣으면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미니, 아니 미니스커트가 아니라 뭔가 좀 아기자기한 게 별로 없어가지고요. 좀 다이소에서 사놨어요. 음, 가방이 빵빵해졌어. 뭘 넣어야 되는데. 이 정도면 됐고요. 그리고 애기를 소개해드릴게요. 애기가 두 명 쌍둥이인데요. 잠시만요. 애기가 쌍둥이라서 어, 쌍둥이 있다. 이거 이게 맨날 싸워서 근데 따로 했더니 색깔 먼저 보세요. 뭐게요? 짜잔! 루피랑 맥도날드에서 받은 거예요. 되게 귀엽죠? 얘네 쌍둥이에요. 근데 또 가방이 한 개밖에 없잖아요? 그래서 한 개를 더 싸야 되는데 가방이 그거밖에 없어가지고 어쩔 수가 없어서 그냥 여기다가 그래서 빵빵하게 놓은 거예요. 일단은 일단 밥을 먹여줄게요. 이제 밥을 먹여줍니다. 일단은 자기 여기 책상에 그냥 이렇게 누워서 보여드릴게요. 안, 앉았다고 하고요. 막내 두고 일단 물부터 뭐 루피 아니 루피래 피로부터 히로 히로예요 얘 이름. 저 히로부터 먹어볼게요. 이게 지금 얘, 얘는 물을 안 먹고 입에 머물고 있어서 이거는 이렇게 그냥 내비두면 얘가 알아서 먹어요. 얘는 입이 여기 있다. 맨날 웃고 있어요. 얘도 이렇게 머물고 있어요. 아, 근데 얘는 막 물을 많이 먹어요. 그리고 이제 물 먹었으니까 세수를 할 건데요. 세수는 어떻게 하냐? 여기 잠시만요. 잠시만 기다려주세요.
근데 거기서 수건 두 개만 꺼내. 아 그래, 저녁에 춥대. 안 돼. 이렇게 안 해. 너 그거 검정색 옷 벗지 마. 안에 거 잘 때. 옷 갈아입을 때 그 검정색 옷 안에 입어야 돼.
네, 하고 왔어요. 물 여기다 물 넣, 물 넣고 이거는 세수를 할 건데요. 이건 세수 도와주는 거. 이게 이거 이렇게 이렇게 그냥 얼굴에 이렇게 팍팍 씻고요. 이게 이렇게 씻겨줍니다. 아직 뽀송뽀송할 거예요. 음, 루피도 루피가 붕어빵 맨날 하고 다녀가지고 얼굴 자국 생겨서 붕어빵 안 하고 다니려고요. 붕어빵은 저기 있어요. 근데 보여드릴까요? 이게 근데 좀 핸드폰 케이스랑 같이 붙여져 있어서 제주도에서 한 건데 이렇게 이렇게 붕어빵이 이렇게 붕어빵 맨날 이렇게 하고 다녀가지고 수술은 다 해줬고요. 이제 밥을, 밥 먹을까? 근데 루피가 여자고 제 루피 아니 잠깐만요. 이피가 머리가 여자고 그리고 임파, 아, 파인이가 그 남자거든요. 근데 얘는 좀 헤어스타일 꾸미는 걸 좋아해서 이런 거 스포츠 남자들이랑 좀 비, 그 뭐냐 한 거. 얘도 앞머리가 좀 길어서 제가 그 갈 시간이 없어요, 미용실. 그래가지고 그냥 이렇게라도 해요. 이렇게 얘는 이런 식으로 예쁘게. 루피 아니 이피는 여기 이게 핀을 이렇게 꽂아줄 거야. 그러니까 또 머리가 또 길다 보니까 이게 밥 먹을 때 계속 내려와서 공부할 때나 그런 거 할 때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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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고 이제 밥 먹여줄게요. 잠시만요. 짜잔. 잠깐만요. 물이 옆으로 다 샜네. 이게 반짠인데 이게 이렇게 새면 안 되는데. 아무튼 이렇게 일단은 밥을 먹여드릴게요. 밥은 이렇게. 근데 이거 물이 많잖아요. 근데 일주일 지나면 이게 다 굳어서 또 물을 계속 사용할 수 있어요. 냠냠냠냠. 냠냠냠냠. 제가 아직 다이소에서 그걸 못 사, 아니 맨날 다이소 산다고 해놓고서 계속 까먹어서 그걸 못 사가지고 그냥 계속 이렇게 물로만 하고 있어요. 이번에 국. 냠냠. 가운데 있는 거예요. 냠냠. 이제 여기 있는 거. 이피부터 냠냠냠냠. 파인이도 냠냠냠. 이제 젤리를, 영양제 젤리를 먹어줄 건데요. 이게 되게 맛있는 젤리예요. 이건 아니고요. 어, 되겠다. 자, 이거는 이피 거. 이거는 아, 이, 이피 거. 이건 파인이 거. 맛있게 먹어요. 다시 다 먹었으면 이제 그리고 영양제 먹을 시간이 있거든요. 영양제는 또 이게 어, 되게 좀 작고 그래서 오, 잠시만요. 이렇게 되게 작죠? 완전 귀엽죠? 이, 일단 이거는 하루에 두 알씩 먹기로 정해져서 있어? 되게 얘네들이 좀 아, 당뇨 정도 이게 있어서 이 피부터 이렇게 보이시죠? 아, 입술 너무 귀여워. 어떡해. 날 닮았나봐. 자, 이렇게 먹을 거야. 이제 피는 빼고 이제 파인이도. 파인이는 맨날 웃고 있어서 이거 먹을 때도 웃고 있어요. 근데 또 쓰다고 찡찡거려서. 근데 근데 너, 너, 너 약 없어졌다. 아, 너가 먹었니? 응, 그럼 됐어. 파인이도 냠냠냠. 아, 입술, 아니 얘는 얼굴이, 아니 얼굴이 눈동자가 너무 귀여워요. 자, 이렇게 이제 장난감을 가지고, 얘네들 장난감 이렇게 타고 올라가지고 슝슝슝. 이제 파인이도 슝슝슝. 아, 지금 이제 정리할 것만 남았다. 이게 뭔가요? 다 정리해야 돼. 지금 이거 제 포카 포장이랑 인형계 그런 것들은 제가 또 이런 거 소개해드릴게요. 저는 저는 제 방 소개를 해드릴게요. 그러면 일단은 여기 들어오면 이런 거 일본에서 사왔던 거, 그리고 뒤에는 가방, 체험학습 가방 이런 거. 이런 종이는요, 그냥 제가 좀 이런 거예요. 그리고 뭔지 모르겠고 여기 딱 들어오면 이게 어, 잠깐만, 이게 화면이 네. 어쨌든 자, 이렇게 컴퓨터가 있고요. 그리고 여기는 제 이렇게 책과 예, 이런 거는 이런 건 제가 사달라 했는데 안 하고, 물감, 칼림바, 선생님이 주신 책, 선생님 이거는 제가 학교에서 신청해서 이거 받은 책, 이거는 공책들, 그리고 이거는 문제집들. 근데 지금은 이제 다 풀어가지고 안 풀고요. 이거는 에이포 용지. 그리고 제 책상은 이렇게 돼 있어요. 이건 다이소에서 이거 그 산 거고요. 여기는 네.
이렇게 문제집. 이거는 수학할 때 그 연습장인데 영어로 또 공부할 때 써요. 그리고 이거는 제 영어 가방이랑 달력들, 이런 거는 제가 하루에 썼던 거 쓴 거예요. 그리고 지금 이렇게 가방 디스커버리. 그리고 제 옷은 오늘 이 옷이랍니다. 이 옷. 이고요. 제 포장용품들은 이렇게 돼 있고요.
네, 여보세요.
여기는 그냥 밑에
아니, 혼자 아직 안 가는데 오후에 와요. 두 시 반까지네.
이런 거.
어, 두 시 반까지. 어, 이제 그래서 이제 가서 이제 텐트 치고 그리고 이제 자고 오는 거지.
크래프트에서
서율이 갈 거야, 안 갈 거야? 안 갈 거야? 나 그리고 할아버지 싫어해요.
음, 여기는 카드
<laughs> 네.
시계.
할아버지 오라고 그래야지, 서율아. 안 와도 돼. <laughs>
자, 그러면 안녕.
야, 너 진짜 여기 예삐네.
다음에 봐요.
아, 예삐네.
빠빠이.